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진액을 쏟아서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힘이 빠지게 됩니다. 기도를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게 되면 에너지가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강원도에 있는 예수원이라는 곳에 가면 이런 말을 적어 놓았습니다. 기도는 노동이다. 기도가 노동이고 노동이 기도다. 무슨 말입니까? 기도가 쉬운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야, 참 쉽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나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없습니다. 어제 저녁에 잠을 빨리 자야 했고 오늘 새벽에 일어날 때에도 몸이 천근만근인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니 기도를 하게 되면 힘이 소진이 되고 힘이 빠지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을 힘들어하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기도를 하게 되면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가 소진이 되고 어떤 때는 우리의 육신도 힘이 다 빠져서 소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오늘 읽으신 본문에 고린도서 4장 12절을 보니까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기도를 통하여 진액을 쏟아서 내가 몸이 힘들고 좀 피곤해도 영적으로 탈진이 되어도 우리가 기도에 애를 쓰게 될 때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데 내 몸은 피곤하고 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대상이 소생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치유의 은사를 가진 사람, 남들을 위해서 치유의 기도를 잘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 치유의 대상을 두고 기도할 때 기도하시는 본인은 건강한 분이신데 기도해주는 대상자의 아픔을 가지고 기도하다 보면 갑자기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이 생기고 또 온 가슴이 아프고 그래서 기도할 때 온 진땀을 흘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기도하는 대상의 병이 낫게 되고 아픈 데가 치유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기도해 주는 분의 입장에서는 죽음과 같은 아픔이 있고 고통도 있지만 대신에 기도하는 대상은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음을 너무 힘들게 하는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새벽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틈만 있으면 기도를 합니다. 애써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부모는 몸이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는 돌아오는 것이죠. 자녀가 힘을 얻는 것입니다. 탕자와 같은 자녀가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자 어거스틴이 그렇습니다. 어거스틴이 젊은 시절 말로 다 할 수 없는 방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가 죽을 것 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거스틴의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이 된 거죠. 망나니와 같은 어거스틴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어머니 모니카의 입장에서는 죽음과 같은 기도의 아픔이었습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에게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들어오실 때 받은 뉴스레터지를 보시면 그림 하나가 나오지 않습니까? 1960년대, 70년대 우리들의 어머니가 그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이들을 등쳐업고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머니들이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교회에 와서 기도를 했습니다. 몸은 부서지지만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님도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낮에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그렇게 몸이 부서져라 일을 했는데 또 새벽에 일어나셔서 교회로 갑니다. 또 기도하고 오십니다. 또 금요 기도에 가셔서 기도하고 돌아오십니다. 그러면 집에 들어오실 때 찬송을 부르면서 들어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는 피곤하지만 기도하고 난 이후에 영적인 기쁨이 있는 것이고 기도하는 대상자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살아나고 자녀들이 살아나는 것이죠. 이처럼 한국 교회의 야성이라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1세대가 눈물을 뿌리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2세대가 살아났어요. 그러면 2세대가 또한 눈물을 뿌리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3세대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갈수록 우리의 눈물의 양이 줄어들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 소리는 줄어들지 않습니까? 우리의 애절한 마음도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금송아지에다가 절을 하고 그것을 섬겼더니 하나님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멸하리라, 그들을 멸하리라 공포해버렸습니다. 모세에게. 모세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완전 죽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하신다고 하니까 완전 끝났구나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제거되어도 좋사오니 주님 우리 민족을 살려 주십시오. 그렇게 창자가 끊어질 듯이 기도한 것입니다. 생명책에 내 이름이 제거되어도 좋사오니, 이 말은 자기가 지금 죽을지언정 백성들은 살려달라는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망할 백성이었는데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기도의 신비입니다. 나는 기도하면서 기도의 대상자를 생각하면서 마음이 아프고 죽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기도하는 대상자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가 지금은 금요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금요 기도를 할 때 어떻습니까? 금요일 밤만은 다른 시간과는 달리 더 큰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를 했어요. 마음도 더 쓰고 몸도 써가면서 더 큰 소리로 찬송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밤만 지나면 힘이 다 빠집니다. 온 몸이 흠뻑 젖을 때도 많았습니다. 마치 금요 밤이 지나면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을 하고 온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운동을 하고 온 것보다 더 큰 영적인 희열이 있었어요. 기도할 때는 힘들 때도 있었지만 기도하고 난 이후에 기쁨이 있고 영적인 은혜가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할 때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몸도 힘들고 또 내 목도 힘들고 몸이 부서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기도를 통하여 교회의 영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것입니다. 교회가 더 은혜롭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육체적으로 피곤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 교회의 영적인 기류가 바뀌는 것입니다. 공기까지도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과거 10여 년 전에 울산 예수전도단에서 울산의 영적인 지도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일일이 울산 전역을 다 찾아다니면서 지도를 만들었어요. 점집이 많은 곳, 술집이 많은 곳, 유흥업소들이 많은 곳을 실제로 길을 돌아다니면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어두움의 영들이 많은 곳이 어디였느냐 하면 울산 성남동이었어요. 점집이 제일 많았습니다. 그리고 반구동이었습니다. 그리고 모텔과 술집 등으로 유흥업소가 가장 많은 곳이 삼산동과 우리가 있는 무거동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곳을 장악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악한 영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니까 바울이 권면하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에 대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악한 영들과의 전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육신은 피곤할 수 있고 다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악한 영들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악한 영들에 대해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것이 뭐냐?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를 조금만 해도 피곤한 인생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 온다는 자체가 피곤한 일이고, 소리를 내면서 기도하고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고 몸을 써가면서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노동과 같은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이 부서져도 영육이 피곤해져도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는 대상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는 기도한 후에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살아나고 악한 마귀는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